어, S Hotel 저희는 조식이 포함돼요. 그러니까 모든 객실은 조식이 포함된 것 같은데 엄청 간결하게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분위기도 엄청 좋고. 다른 것도 다 좋은데 너무 좋은 건 망고랑 커피. 파우더 워크샵의 시그니처 메뉴 마일로 마운틴. 요즘에는 마일로가 한국에 안 나와가지고 잘 모르실 분들이 있는데, 아, 예전에 있던 네스퀵 같은 거예요. 어, 초콜릿 파우더. 이게 산처럼 가루 올려가지고 섞어 먹어요. 아이스 초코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디테일, 초콜릿을 녹여서 굳힌, 그 다음에 초콜릿 가루. 벌써 넷째 날 아침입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이른 아침부터 덥네요. 어, 넷째 날 마지막 날 일정은 융캉제, 융캉제로 갑니다. 유산동 우육면과 양대 산맥으로 손꼽히는 융캉제 우육면입니다. 유산동 우육면은 로컬 사람들이 선택하면 여기는 한중일 대통합, 한중일 대통합.
아, 이거 맛있다.
스무시하우스. 정말 날이 너무 더우니까 하루에 한 번씩은 빙수 꼭 먹게 돼요. 씨엔엔이 선정한 망고 빙수. 오코노미야키랑
음, 이게 근데 반죽에 이것도 배추리 반죽.
약간 페스츄리 반죽. 더위를 피해서 근처 공원 그늘에서 총자빙을 먹고 있습니다. 대만식 호떡. 쉐이키 쉐이키. 여기가 버블티 전문점 중에는 후기가 제일 많아요. 그만큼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다는 얘기겠죠. 여기는 시내와도 좀 동떨어져 있는데 정말 이거 하나만 먹으러 왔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더위를 피신하기 위해서 중샤오에 있는 소고백화점 들어왔어요. 물론 한국 면세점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되긴 하겠지만 제가 한국에서 본 거랑 여기 대만 현지 몰 와서 가격을 비교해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대만에서는 굳이 쇼핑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구경? 请问，呃，印尼菜单没有啊？
Uh, no, we don't have English menu.
아, 오케이.
Yes.
요즘 현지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인기가 많은 카페예요. SYRUP LESS. S호텔에 체크아웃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필립 스탁이라는 프랑스 디자이너가 총책임을 맡아서 예, 디자인한 호텔이고요. 아, 호텔의 세련미, 어, 그런 감각뿐만 아니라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해요. 그래서 여기가 미슐랭 가이드에 소개가 됐어요. 원래 미슐랭 가이드는 음식이나 레스토랑을 전문으로 소개를 하지만 여기는 디자인 호텔로 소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S호텔에 대해서 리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정말 한번 경험해 보시면 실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특히 여성분들 취향 저격.
네, 타오위안 일 터미널로 왔습니다. 어, 여기도 일이랑 이 터미널 나눠져 있거든요. 네, 대한항공 이용하시는 분들은 터미널 일로 오시면 되세요. 모든 여행이 그렇듯이 삼 박 사 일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타이페이, 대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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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